보호주의는 빈곤을 부르지만 자유무역은 번영을 가져준다. 이는 역사가 주는 교훈이다. 너무나 뻔하고 명백한 교훈이라서 누군가 혹시라도 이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믿기 힘들 정도다. 한 국가가 무역에 국경을 개방한 뒤 가난해진 사례는 단 한 건도 없다. 노예무역이나 마약무역을 하는 경우는 다른 문제이다. 자유무역은 해당 국가에 도움이 된다. 심지어 이웃 국가들은 국경을 닫아놓고 있는데 자기들만 개방을 한 경우에조차 그렇다. 당신네 거리의 상점들은 다른 거리의 생산품을 받아들이지만 다른 거리는 자신들이 생산한 것만 팔 수 있는 상황을 상상해보라. 누가 피해자가 되겠는가? 이것은 지금 어, 이성적 낙관주의자라는 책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이성적 낙관주의자, 저자 아, 매트 메들리, 오래전에 나온 책이고요. 현재 그 트럼프 관세 정책에 따른 보호주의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 책에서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리는 것입니다. 계속 읽자면, 하지만 이십 세기에 이르러 제일 차 세계대전의 여파로 이웃나라는 빈곤에 빠뜨, 빠뜨리려는 시도하는 국가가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인플레이션과 실업이 악화되자 각국 정부는 하나둘 자급자족과 수입 대체를 추구하기 시작했다. 그리스의 이오안니스 메타크라시스 정권, 스페인의 프란시스코 프랑코 정권, 미국의 스무트 홀리 관세법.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까지 국제무역량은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인도의 영국 식민정부는 밀농사꾼, 면화 제조업자, 설탕 제조업자를 각각 호주, 일본, 자바의 저렴한 수입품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관세를 부과했다. 이와 같은 보호주의적 조치들은 경제의 붕괴를 앞당겼다. 천구백이십구 년 이후 오 년간 일본이 비단 수출이 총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줄었다. 인구는 급격히 증가하는데 재화와 인력을 수출하는 기회를 축소된 것이다. 일본 정부가 대안으로 제국주의적 공간을 찾기 시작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후 라틴 아메리카 대륙 전체가 자유무역과 결별해 몇십 년에 이르는 경제 침체를 자초했다. 라울 프레비시라는 아르헨티나 경제학자의 영향이었다. 그는 리카도의 논리의 허점을 발견했다고 믿었다. 자와할랄 네루가 이끄는 인도도 자급자족 경제를 택했다. 국내 수입 대체품을 생산하는 붐이 일어나는 붐이 일어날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무역의 문을 닫은 것이다. 결과는 역시 경기 침체였다. 그래서 똑같은 시도가 계속되었다. 김일성, 김일성 치하의 북한, 엔버 호자 치하의 알바니아, 마오쩌둥 치하의 중국, 피델 카스트로의 치하의 쿠바, 보호주의를 택한 나라는 모두 어려움을 겪었다.
이와는 다른 길을 간 나라들이 있었다. 싱가포르, 홍콩, 타이완, 한국 그리고 나중에 모리셔스가 그랬다. 이들 국가는 경이, 경이적 성장의 동형화가 되었다. 이십 세기에 방침을 바꾼 나라들이 있다. 독일, 일본, 칠레, 마오쩌둥 이후 중국, 인도, 그리고 좀 더 최근에 우간다나 가나가 그에 해당한다. 중국은 이십 년에 걸쳐 수입 관세를 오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내렸다. 이와 같은 개방정책으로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폐쇄된 시장에서 가장 열린 시장으로 바뀌었다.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경제성장 빠른 나라가 되었다. 요한 노르베리는 말했다. 무역은 감자를 컴퓨터로 혹은 무언가를 다른 무언가로 바꿔주는 기계나 마찬가지다. 그 기계를 손에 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는가? 어디 없겠는가? 무역은 예컨대 아프리카 장래 전망을 바꿔놓았다. 물론 무역은 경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 값싼 수입품은 수입국의 일자리를 없앨 수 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수입국과 수출국 모두에게 언제나 훨씬 많은 일자리를 창출했다. 소비자들이 원하는 물건을 좀 더 싸게 구입함으로써 절약한 돈으로 다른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기 때문이다. 유럽인들이 베트남에서 저렴하게 생산한 구두를 사면 머리를 단장할 돈이 좀 더 생기게 되고, 그러면 유럽에서는 구두공장 후진 일자리를 주는 대신에 미용실에 멋진, 미용실에 멋진 일자리가 더 생기게 된다. 제조업자들은 더 낮은 임금과 근로조건을 감내하는 나라들을 찾을 것이고 실제로 찾아내고 있다. 서구 인권운동가들은 이런 행태를 비난을, 비난하고 방해를 들지만 실제로 나타나는 결과는 그들의 비난과 반대 방향이다. 가난한 나라들의 임금과 근로조건이 향상되고 개선되는 것이다. 따라서 이는 최저 수준을 찾아가는 경주라기보다는 최저 수준을 높이는 경주에 가깝다. 베트남에 있는 나이키 자동 노동력 착취 공장을 예로 들어보자. 현지 지방정부가 소유한 공장에 비해 임금은 세 배로 높고 시설도 훨씬 좋다. 그 지역 임금과 근로조건을 향상시키고 있는 것이다. 교역과 아웃소싱이 가장 크게 팽창한 기간 동안 아동노동은 천구백팔십 년에 비해 절반으로 줄었다. 만일 이것이 근로조건이 약하려면 그런, <coughs> 그런 일이 더 많이 생기게 하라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이성적 낙관주의라는 이 책에서 이 현재 시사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부분만 발췌를 해서 소개시켜 드린 거고요. 시간이 나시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제에 대한 어떤, 어, 흐름, 흐름과 방향, 그리고 어떤 경제에 대한 어떤 마인드를 갖게 하는 좋은 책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뻔한, 뻔하고 역사적으로 고증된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정부가 관세를 왜 이렇게 강요를 하는지를 모르겠으나 일단 여기서 문제된 부분이 이거죠. 여기 보면은 천구백삼십 년대 인플레이션과 실업이 악화되자, 그죠? 인플레이션과 실업이 악화되자 각국 정부는 하나 둘 자급자족과 수입 대체를 추구하기 시작했다. 자급자족 수입 대체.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정부의 오비비비에이 법안을 보면은 뭐 머스크도 비판을 하고 있지만 일단 세금을 감세를 하고 재정 수입이 줄면서 또 지출은 늘어, 더 늘어나는 그 재정, 재정 적자가 더 늘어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와 반면에 관세 정책은 그 타국에 대한 무역을 저지하면서 관세 수입이 또 발생을 한다고 했죠. 트럼프가 엄청난 수입을 낼 것이다. 이제 이런 쪽으로 설명했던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은 이제 왜 이제 무역, 국제 무역 관계는 제한하고 국내는 감세를 통해서 육성하겠다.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뭐 고립주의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미국 그 재정 적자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국채 이자 비용 부담이 국방비를 이미 초월했다. 이제 이거죠. 그러니까 뭐 미국 입장에서는 달러라는 어떤 그 기축통화를 갖고 있지만 국방비로 지출한 비용보다 이자 비용으로 더 나가고 있는 이런 문제, 비생산적인 곳에 나가는 거예요. 대해서도 트럼프를 다 생각하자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러나 이 책에서 말하는 거는 결국 교류 중단과 제한 축소는 결국 서로 무역을 하는 양 당사국의 부정적인 효과를 낳을 것이다. 그게 역사적으로 사실관계를 들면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맞다는 거예요. 물론 뭐 이렇게 관세 정책을 펴서 국제무역 관계가 충격을 받는 가운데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데 지금 경기가 아주 안 좋다고 그래요. 뭐 임계점에 도달했느니 시진핑이 정권이 바뀌느니 이제 이러, 이러는 소식들이 왕왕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관세 충격으로 그리고 중국의 어떤 뭐 에이아이 투자나 사 차 산업 투자나 이런 것들은 전부 수출해서 남은 그 흑자를 가지고 운영하는 것 같아요. 내수 경제는 작지만 수출해서 번 돈으로 이렇게 국가적으로 이렇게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이렇게 가운데 수출이 많이 줄어버리면, 무역을 통해서 수출에, 수출을 통한 흑자가 줄어버리면 어떤 가뜩이나 경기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임계점을 테스트하는 어떤 충격이 되, 되지 않을, 되, 되지 않으란 법도 없, 없죠. 자, 뭐 이걸 말은 해도 한정되어 있는 것만 전달되기 때문에 실제로 책을 이성적 낙관주의자 매트 메들리 이 책을 사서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 같은 경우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자를 어, 금리 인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국채, 미국 국채 이자가 오 퍼센트에 달하면서 돈이 빠져나가는 현, 환, 환경이 되었고, 우리나라 환율은 고점에서 지금 내려오질 않고 있죠. 천삼백팔십 원, 천사백이 부근에서 모두 게 연관되어 있는 것 같고, 어, 오늘은 뭐 제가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일단 동영상을 올린 것입니다.